아, 잠깐만. 근데 왜 합치고 싶지? 아, 왜 합치고 싶지? 아씨. 아, 근데 지금 말살자는 이래도 세. 딴 거 관통도 생각해야 돼. 좀 궁금하긴 하죠. 합쳐볼까요? 좀 많이 힘들어질 것 같긴 한데 궁금하면 합쳐보자. 뭐야 이거? 가만히 서 있을 때 데미지, 공격속도. 뭐야 이건? 이건 뭘로 써야 되냐? 그러면 좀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. 아, 초반에는 공속 빠른 게 좋긴 하겠다. 그게 맞겠다. 빡세네. <laughs> 잠깐만, 좀 빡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. 난 존나 쩔어. 아, 그러네. 구석자리가 이쁘긴 하겠네요. 왜 나무를 못 캐잖아 이러면. 아, 귀찮아. 버려. 나무에서 템 하나 떨어진다고 못 깨는 거 깰 수 있는 거 아니다. 근데 이것도 다 살만하지 않냐? 속도도 그렇고 생명 훔침도 결국은 필요할 것 같고. 범위? 한번 느껴볼게. 중요한지 아닌지 한번 깎아보고 느껴보겠어. 범위 중요하긴 하겠다. 근데 날 죽이러 와요. 근데 오히려 군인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아, 취소. 취소. 그러니까 좋다고 말하는 이유는 저거였음. 제가 이제 아니, 안 좋아요.
스킨 얼마인가요?
아니면은 저것도 유효할 듯. 뭔가 이제 중화기 그 아까 해금된 총 있잖아. 말살자. 와, 저기 뭐야. 그걸 먹기 위해서 중화기 택을 하나 뚫어놓는 거지. 얘네가 못 오네. 넉백 때문에. 야, 이건 또 진귀한 광경이네. 아니네, 오네. 살려주지 좀. 나 못 움직이는데. 위험한데? 위험한데? 많이 위험한데? <laughs> 많이 위험한데 이거? 아이고, 못 봤다. 못 봤다. 딜을 더 챙길 수가 없는 상황이었음. 계속 계속 안 나온 게 맞으니까 못 깨진 않았음. 못 깨진 않았음. 못 깨진 않았던 판이긴 해. 와, 나왔다. 말살자. 써보죠. 와, 데미지가 571이야?
근데 뭔가 좀 생각보다 별로다. 그러니까 찡빵 그 느낌을 기대했는데 그냥 용이 뿅 날아가네. <laughs> 생각보다 이펙트는 막 그렇게. <laughs> 동그란 애들, 달려드는 애들 걔네만 좀 어떻게 막아주면 될 듯. 그래서 또 나왔는데? 이게 생각보다 중요한 두 개 드는 게. 그러니까 가까이 붙는 적 샷건으로 밀어낸다. 슈레더로 잡몹 정리한다. 미니건으로 빠르게 달려온 애들 견제한다. 센 놈들 말살자로 잡는다. 근데 알게 모르게 저게 정리가 잘 된다. 결국 말살자 때문에 잘 된 게 맞는 것 같거든. 한번 이제 엄청 센 딜로 싹 밀어버리는 게. 티는 안 나는데 엄청 저거다. 아 잠깐만, 근데 왜 합치고 싶지? 아 왜 합치고 싶지? 아 그 지금 말살자는 이래도 세. 딴 거 관통도 생각해야 돼. 좀 궁금하긴 하죠. 합쳐볼까요? 좀 많이 힘들어질 것 같긴 한데 궁금하면 합쳐보자. 오, 역시 안 합치는 게 맞았는데 아까랑 좀 다른 양상. 억제형이 돌진하고 있어. <laughs> 2104D 크리 터졌을 때. 한 대 맞았는데 22 단 거야 지금? 잠깐만, 이거 진짜 위험한데? 보스는 조졌는데? 딱 봐도 보스 조진 것 같은데 지금? 한 번만 더 버텨봅시다. 함부로 돌진하면 죽어요 아저씨. 아 잠깐. 아 잠깐. 야, 어이가 없네. 그 밑에 바로 젠이 되냐 어떡해? 아니 <laughs> 좀 이건 좀 어이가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네 이거. 아, 말살자 두 개였으면 살았다. <laughs> 아 이거 못 참겠어. 아, 보긴 봐야지. 괜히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, 죽어가지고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 드니까 궁금했어. 네, 이제 안 합치면 된다. 너 최종 스펙 봤으니까 뭐 만족. 아 솔직히 궁금한 사람 많았잖아. 나만 궁금한 거 아니었잖아. <laughs> 올 곳이 왔구만. 안 죽지롱. 말살자? 아이 언젠간 나오겠지. 그게 언제일지를 모르지만. 내가 중무기를 하나 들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걸 뽑으려면. 중무기가 뭐가 있지? Rocket launcher? Rocket launcher. 중무기 폭발성 써야겠지? 내 선택과 판단이 가치가 있길. 아 정말.
호이.
Rocket launcher. Shredder를 하나만 쓴다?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로켓 런처를 두 개 쓰고.
폭발이 20% 커진다고? 이게? 그건 내가 몰랐던 사실이니까 그냥 모르고 넘어간다. 조진 것 같은데. 이러나 저러나 딜이 딸린 것 같다. 말살자! 수갑은 마지막 웨이브 때 사는 걸로? 어쨌든 부족했던 데미지 부분이 조금 해결은 됐네요. 물론 맞춘다는 가정하에. 몇 뎀이냐? 653? 잘 좀 쏴봐. 아, 잘 좀 쏴보라고. 야야야, 큰일 났잖아. 하나 더 나오나? 말살자. 회피나 더 땡길까? 아, 딜 생각하지 말고 회피나 더 땡길까? 회피 하나 땡기고. 팔이 크긴 한데 지금 당장은 말살자로 뭔가 되긴 하니까. 가자. 어떻게든 되겠죠 뭐. 말살자는 보스 전용 딜이 아니라 오는 뚱뚱한 애들, 붙는 뚱뚱한 애들이 이제 저 잡는 용도로. 보스도 잘하면 저 말살자 두 개였으면 잡긴 잡았겠다. 딜 되겠는데? 아니야, 근데 애들 패턴 빡세지면 답 없어. 에반데? 킹피. 집중. 집중. 아유. 회피가 다 헤쳐먹었다. 뭐야? 또 나오네? 방사능 런처. 원거리에 원소 데미지. 한 판 또 해야 되잖아.